안녕, 여기는 한의기술응용센터야. 한의기술응용센터에서는 한의학 기술을 응용해서 첨단 의료산업을 육성하고 지역 기업 알앤디 지원 및 기술 이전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어. 저온보관실과 탕제실은 한의학 소재를 보관하고 실험에 사용할 약물을 추출하는 곳이야. 발효 분석실에서는 유산균과 효소를 이용하여 신규 성분을 확보하고 발효 후 성분 변화를 분석하지. 효능 실험실에서는 한의학 소재 효능을 연구하고 한의학 유효 소재를 발굴해. 세포 배양실에서는 약재의 세포 독성 및 효능을 평가하지. 세포에 특별한 처리를 하여 작용기전을 규명하는 연구도 하고 있어. 분리, 분석 연구실에서는 지표와 유효 성분을 분석해서 표준화, 실용화를 연구 중이고, 동물 실험실에서는 실험동물 모델을 활용하여 한의학 소재의 효능을 과학적으로 검증하고 이를 기반으로 선도 소재를 발굴하는 연구도 하고 있어. 전임상 실험실에서는 임상 실험에 앞서 혈액, 생화학적 평가를 하고 효능과 안전성을 재검증해. 바이러스 실험실에서는 항바이러스 효능을 검증하고 있어. 그 밖에 줄기세포 배양실에서는 장기 유사체인 오가노이드 개발 및 맞춤형 치료기술 연구도 하고 있지. 면역 관문을 표적으로 하는 한의 기반 종양면역 치료제 연구랑 에너지 대사 흐름 조절을 통한 한의 기반 치매 치료제 연구, 글로벌 의약품 개발 및 후보물질 산업화를 하고 이상지질혈증 질환에 대한 신규 한약 제제 개발 연구, 한의 기반 바이러스 감염 예방 및 치료제 개발 연구도 하고 있지. 이렇게 기초부터 응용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연구를 하면서 전통 한의학의 지혜를 첨단 과학기술과 접목시켜 미래 의료를 선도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해서 한국한의학연구원은 본원 한약자원연구센터, 한의기술응용센터가 함께 힘을 모아 국민 건강과 글로벌 한의학 발전을 이끌고 있어. 다음엔 또 어떤 재밌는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 키오미랑 함께 해줘.